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14년식 18만 킬로 주행한 크루즈 차량입니다. 리뷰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를 확인하셨다시피 앞쪽에 충돌 사고로 인해서 프론트 패널 교환이 있기 때문에 유사고 차량으로 분류되고, 그리고 또 연식에 비해 키로수는 조금 많습니다. 그러나 스킵하지 마시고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차량의 성능 상태가 어떠한지, 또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요모조모 따져보시면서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하부 점검을 통해서 하부 상태는 어떤지 꼼꼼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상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가장치 쪽이랑 엔드 소음기 쪽 굉장히 부식 없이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타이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 tread 보시면은 5.38mm 남았습니다. 한 60%에서 70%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앞쪽으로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볼게요. 보시면 undercoating 같은 것도 잘 쏘여져 있고, 바디 프레임 쪽에 어떤 부식이나 이런 거 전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중간 소음기 이런 거는 열에 의한 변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일 누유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오일 누유 상태 보시면은 엔진 오일 팬 쪽에 지금 미세 누유가 하나 찍혀 있는데 먼저 미션부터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쪽에는 지금 비치는 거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 미션 팬 쪽도 앞쪽으로 좀 와서 찍어주세요. 보시면은 미션 팬 쪽도 지금 비치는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 오일 팬 쪽에 미세 누유가 하나 찍혀 있는데요. 한번 어떤 부위인지 어떤 부위 때문에 찍혔는지 꼼꼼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치는 부분에서는 보이지가 않고 뒤쪽에서도 한번 볼게요. 여기 이런 부분들은 지금 먼지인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미세 누유가 없는 것 같거든요. 쉐보레 크루즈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누유가 좀 고질병인데 이 차량은 지금 그런 것까지 다 잡아 놓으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미세 누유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계속해서 확인해 볼게요. 등속 조인트 보시면은 구리스 누출이나 부트 손상 전혀 없고요. 활대링크 고무 부싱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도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부트 손상이나 구리스 누출 없고요. 활대링크 부싱이나 각종 부싱들 상태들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앞타이어 tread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타이어 tread 보시면 3.92mm로 약 40%에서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쉽게도 타이어 정면에서 보시면 약간의 편마모는 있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많이 심하진 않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를 하시거나 앞뒤 타이어 교체하실 때 alignment 한번 잡으셔가지고 주행하시길 권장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룸 점검을 통해서 각종 소모품들 상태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엔진룸은 지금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다, 상품화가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엔진오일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엔진오일은 적정 수중량 제대로 있고요. 보시면 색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 3000km 정도 주행하시고 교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각종 소모품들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워셔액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고요. 부동액도 잘 채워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량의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으므로 차량 구매하셔가지고 소모품 비용으로는 따로 지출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미션 상태 점검하기 위해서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점검 전에 실키로수부터 확인시켜 드릴게요. 키로수 보시면 18만 872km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떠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엔진부터 확인해 볼게요. 고장 코드가 있는지. 네, 고장 코드 감지 안내 확인하셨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idling 상태와 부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수치상으로도 지금 860에서 70, 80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고, 파형의 형태도 일정하고 고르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idling 상태 양호하고 엔진의 부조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수치상으로는 저희가 플러스 마이너스 못 잡으면 50까지는 idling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미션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도 보시면 고장코드 감지 안내 확인하셨습니다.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우수한 차량이고요. 옵션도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 해당 차량 등급 LTZ 플러스 등급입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완전 깨끗하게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식별 가능할 정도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패스 기기도 장착되어 있고, 네, 버튼 시동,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 좌석이 아주 양호한데 그 전 좌석은 저희가 내려서 한 번 더 촬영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외관 상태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인기 많은 흰색 차량이고요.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크래치가 나거나 그러면 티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보시는 것처럼 앞 범퍼랑 본넷 쪽 그리고 헤드램프 쪽에 어떤 손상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 잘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확인해 볼게요. 운전석 쪽 측면부도 보시면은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휀다랑 범퍼 간의 단차 없고 도어 쪽에도 문콕에 의한 손상 찾아볼 수 없는 상태입니다. 후면부 이어서 볼게요. 후면부도 보시면은 뒷 범퍼 쪽이랑 트렁크 쪽 그리고 테일 램프도 깨짐 없이 굉장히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이어서 확인해 볼게요. 조수석 쪽 측면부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휀다 쪽에 어떤 손상 전혀 찾을 수 없고 도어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등이나 이런 것도 깨짐 없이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크루즈 차량 만나봤는데요. 키로수가 좀 많다고 해서 걱정하셨던 분들 저희와 함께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까지 점검했을 때 어떠셨나요? 굉장히 양호했기 때문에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좋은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옵션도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금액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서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총 구매 비용이랑 환불 약관 한 번 더 나오니까요. 꼼꼼히 따져보시고 실차주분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좋은 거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